다진 마늘도 작은 한 스푼 넣어. 영어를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배우는 방법, 바로 comprehensible learning인데요. 즉 이미지와 표현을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연상시켜가지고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방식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제 영상으로 공부를 잘 하고 있다고 해주셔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요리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는데요. 저는 오늘 네 가지 요리, 김치찌개, 계란말이, 스팸구이, 라면. 진짜 혼자서 하는 티가 나죠. 이 네 가지를 요리를 하면서 그때 쓰이는 동작들을 다 영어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요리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근데 막상 요리할 때 쓰는 동작들이나 표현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뭐 얇게 썰다, 후라이팬을 달구다, 은은하게 끓이다, 고춧가루 뿌리다, 이런 것들. 생각보다 많이 쓰이는 동작들이지만 떠올리려고 하면은 잘 안 떠오르죠. 이런 모든 동작들을 제가 요리를 직접 하면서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더불어서 영쌤의 요리 레시피도 한번 가져가 보세요. 특히 김치찌개랑 라면은 안 보면 아쉬울걸요. 저만의 요리 비법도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요리할 때 이 영상을 틀고 보면서 요리를 하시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이 표현들을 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좋지 않아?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네 가지를 요리할 거예요. 김치찌개, 계란말이, 스팸구이, 그리고 라면. So today I'm cooking four dishes. 김치찌개, 계란말이, 스팸구이, and 라면. 제가 지금 보면은 굳이 김치찌개를 김치 스튜라고 하지 않고 계란말이를 뭐 Korean rolled omelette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죠. 앞으로 여러분도 그냥 우리나라의 음식을 얘기할 때는 한국어 그 단어 그대로 쓰셔도 돼요. 왜냐면은 고유성이 있기 때문에 굳이 번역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각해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빼고 전 세계 어딜 가도 그 나라 음식은 그 나라 음식의 이름을 쓰거든요. 뭐 팟타이를 fried soy noodle 이렇게 표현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이렇게 이름으로 말하시면 되고, 정확히 표현하고 싶으면은 뒤에 which is를 덧붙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I'm cooking 김치찌개, which is a Korean kimchi stew. I'm cooking 계란말이, which is Korean rolled omelette. 이렇게 which is로 조금 더 설명해 주면 되고, 그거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이름을 써도 돼요. 오늘 요리를 위한 장은 이미 다 봤습니다. I've already done all the grocery shopping for today. I've already done all the grocery shopping for today. 오늘 요리를 위한 장은 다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I've already를 쓰면은 이미 했다라는 것을 되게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I've already done my homework. 숙제를 이미 다 했어요. I've already finished work.
일을 다 했습니다. 자, 우선 김치찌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start with 김치찌개. 사실 조금 긴장이 됩니다. I'm a little nervous. 왜냐면은 제가 그 요리에 그렇게 익숙하진 않거든요. Because I'm not that used to cooking. 그렇지만 한번 해보죠. Anyway, I will give it a shot. Anyway, I will give it a shot. 그렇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Give it a shot 이 표현을 쓰면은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Okay, I'll give it a shot.
I'm a little nervous because I'm not that used to cooking. Anyway, I will give it a sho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 줄 거예요. I'm taking the ingredients out of the fridge. I'm taking the ingredients out of the fridge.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 주겠습니다. 조금 표현이 긴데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Let me grab the ingredient from the fridge. Let me grab the ingredient from the fridge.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데 I'm taking the ingredient out of the fridge. 이렇게 표현해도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겠습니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제가 미리 썰어둔 파, 고추 이런 건데 저는 파나 고추는 미리 썰어서 냉동 보관을 해요. I usually slice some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s in advance and keep them in the freezer. I usually slice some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s in advance and keep them in the freezer. 저는 이렇게 미리 파나 고추는 썰어 놓고 냉동 보관을 합니다. 너무 다 보여주는 느낌이다. 자, 이거는 국거리용 돼지고기입니다. This is pork for stew. This is pork for stew. 국거리용 돼지고기예요. Stew 대신에 soup를 쓰셔도 됩니다. Soup is more like 국, stew is more like 찌개. Soup은 조금 더 국에 가깝고 stew는 조금 더 찌개에 가까운데 저는 오늘 김치찌개니까 pork for stew라고 한 거고 pork for soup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냄비입니다. This is a pot. This is a pot. 냄비는 이렇게 pot이라고 부릅니다. 우선 이 돼지고기를 여기 냄비에 넣어줍니다. First, I put the pork into the pot. First, I put the pork into the pot. 돼지고기를 냄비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I put the pork into the pot. 그리고 물을 700ml 정도 여기 냄비에 부었습니다. Then I poured in about 700 milliliters of water. I poured about 700 milliliters of water. 물을 700ml 정도 부어줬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 2인분 기준이에요.
This recipe is for two. This recipe is for two or two people 해서 2인분 기준입니다. 넉넉히는 3인분까지. 그리고 저는 이때 참치 액젓을 한 숟갈 넣어줍니다. At this point, I add one spoonful of tuna fish sauce. At this point, I add one spoonful of tuna fish sauce. 이때 저는 이 참치 액젓 한 숟갈을 넣어줍니다. 실수로 두 숟갈 넣을 뻔했는데 <laughs> 그러면은 two spoonfuls 라고 하시면 돼요. 두 숟갈은 one spoonful 한 숟갈, two spoonfuls 두 숟갈. 쉽죠? 그리고 불을 끓여줄 거예요. Then I will bring the water to a boil. I will bring the water to a boil. 그리고 불을 끓여줄 겁니다. 물을 끓이기 위해서 불을 켜줍니다. To boil the water, I'm turning on the heat. To boil the water, I'm turning on the heat. 여기서 heat 대신에 burner 이라 하셔도 됩니다. To boil the water, I'm turning on the burner. 이렇게 얘기하면은 물을 끓이기 위해서 불을 켜줍니다. Turn on, turn off 하면은 불을 켜다 끄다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끓다라는 단어가 두 개인 거 아시나요? 하나가 simmer 이고요. 다른 하나가 boil 예요. Simmer과 boil의 차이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끓진 않지만 은은하게 끓어오르는 느낌 있죠? 요게 simmer이에요. 이게 지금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It starts simmering. It starts simmering. 지금 이게 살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 물이 완전 팔팔 끓고 있죠? 이게 boil이에요. 지금 물이 완전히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It starts boiling. It starts boiling. 물이 완전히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Simmer and boil. 차이점 좀 와닿죠? Simmer이 약간 뭉근하게 은은하게 끓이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면은 불을 낮춰가지고 은은하게 20분 더 끓입니다. Once it starts boiling, I turn down the heat and let it simmer for 20 more minutes. Once it starts boiling, I turn down the heat and let it simmer for 20 more minutes. 물이 끓어오르면은 불을 낮춰서 은은하게 20분 더 끓여줍니다. 굳이 은은하게라는 단어가 없이도 simmer 이란 표현을 쓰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뭉근히, 은근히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뚜껑을 덮어줄게요. I'm going to put the lid on the pot.
I'm going to put the lid on the pot. 뚜껑을 덮어 주겠습니다. 자, 그동안 저는 이제 파와 고추를 썰어 주겠습니다. In the meantime, I'm going to slice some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s. In the meantime, I'm going to slice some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s. 끓고 있는 동안 고추와 파를 썰어 줄게요. 참고로 제가 지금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시제를 쓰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사실 이렇게 요리를 하는 거를 보여줄 때는 보통은 현재 시제를 거의 많이 씁니다. 아니면은 현재 진행 정도? 왜냐면은 일상적으로 자기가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쓰는데, 저는 요리하는 법보다는 내가 실제적으로 동작하는 거에 좀 더 집중해가지고 일부러 다양한 시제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있는 표현들을 현재형으로도 과거형으로도 현재 진행형으로도 혹은 be going to나 will을 쓰면서도 다양하게 써보세요. 자, 가보죠. 이거는 칼이고요. 이거는 도마입니다. This is a knife. This is a cutting board. This is a knife. This is a cutting board. 칼과 도마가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다양한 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And let me show you a few different ways to cut this. Let me show you a few different ways to cut this. 제가 다양한 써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파를 썰었습니다. I sliced the green onion. I sliced the green onion. 파를 썰었습니다. 파를 얇게 썰었습니다. 아주 얇게. I thinly sliced the green onion. I thinly sliced the green onion. 파를 얇게 썰었습니다. 파를 널찍하게 썰었습니다. I chopped the green onion into larger pieces. I chopped the green onion into larger pieces. 파를 이렇게 잘게 썰었습니다. I finely chopped the green onion. I finely chopped the green onion. 파를 잘게 썰었습니다. 아씨, 앵글 힘들어. 지금 보면은 네 가지 종류가 나왔죠? 썰다, 얇게 썰다, 널찍하게 썰다, 잘게 썰다. 그냥 썰다는 보통 slice를 쓰고요. 얇게 써는 거는 thinly slice 라 표현하고, 널찍하게 써는 거 이런 거는 chop into the larger pieces 라 표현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잘게 써는 게 finely chop 이라 표현합니다. Finely chop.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쓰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이번 요리편 앵글이 너무 어렵다. 이거 망하면 다시 찍어야겠다. <laughs> 자, 20분이 지났습니다. It's been 20 minutes. It's been 20 minutes. 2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어줍니다. I'm opening the lid. I'm opening the lid. 뚜껑을 열어줍니다. 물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I'm adding a bit of water. I'm adding a bit of water. 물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자, 이제 김치를 양껏 넣어줄 차례입니다. It's time to add a generous amount of kimchi. It's time to add a generous amount of kimchi. 김치를 양껏 넣어줄 차례입니다. 다진 마늘도 작은 한 스푼 넣어줍니다. And I'm also adding a small spoonful of minced garlic. And I also adding a small spoonful of minced garlic. Minced garlic 하면은 다진 마늘이고 이렇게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국간장도 한 숟갈 넣어주겠습니다. One spoonful of soup soy sauce. One spoonful of soup soy sauce. 국간장도 한 숟갈 넣어주고요. 한번 간을 볼게요. Let me taste it. Let me taste it. 간을 봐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고춧가루도 좀 뿌려줬습니다. I sprinkled in some red pepper powder. I sprinkled in some red pepper powder. 고춧가루도 뿌려줬습니다. Sprinkle 하면은 위에서 이렇게 뿌리는 느낌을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피자 같은 거 할 때 위에 그 치즈 같은 거 이렇게 뿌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sprinkle 이라 표현해요. 그래서 I sprinkled in some red pepper powder 하면은 고춧가루도 조금 뿌려줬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파랑 고추를 넣어줍니다. Then I add the sliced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 Then I add the sliced green onions and chili peppers. 썰어놓은 파랑 고추를 넣어줍니다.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다시다를 조금 넣어줍니다. For extra umami, I also add a little bit of 다시다, which is Korean seasoning powder. For extra umami, I also add a little bit of 다시다, which is Korean seasoning powder. 감칠맛을 위해서 이렇게 다시다도 조금 넣어줍니다. 우마미라는 맛이 그게 일본어에서 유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감칠맛을 되게 잘 표현해요. 그래서 감칠맛 하면은 우마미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김치찌개가 완성됐습니다. That's it. The 김치찌개 is ready. 자, 한번 먹어볼게요.
As always, when the kimchi is good, you can never go wrong with 김치찌개. This kimchi is from my mother. I love you, mom. 진짜 김치찌개는 김치만 맛있으면 절대 안 망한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김치찌개는 두 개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 두 번째, 엄마가 해준 김치로 만든 김치찌개.